오늘도 출근하였습니다. 월요일이고요. 자, 이번 한 주도 오늘의 한 명이 내일의 두 명을 만든다 하고, 오늘은 주말 새에 들어온 예약을 제 스케줄표에 작성을 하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어제 가족사진 찍은 거 액자도 주문해야 되거든요. 휴. 그리고 제가 이번 주는 조금 바빠요. 이번 주는 월화 일하고 수요일에 이제 짜장이 초대해서 제가 뭐 테스트 해볼 게 있어서 그 짜장이 하고, 목요일이라고 금요일 토요일 출장이라고 하지만 놀러 갔다가 이렇게 또 뭐 잘 되면 잘 된다고 못 가고 힘들면 힘들다고 못 가고 이러느니 차라리 힘들 때 가는 게 어차피 뭐 매출 안 나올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가는 게 전 마음 편하다고 생각합니다. 놀러 갔다가 일요일에 이제 강의하고 장사하다가 강의하러 가고, 이번 주는 조금 바쁩니다. 노느라 바쁜 거라 뭐 제가 뭐라 할 순 없지만. 그리고 오늘은 이거 왜 로그인이 안 되지? 그래서 지금 금토를 비우기 때문에, 금토 원래 번화가는 절대 못 비워요, 자리를. 근데 저는 동네이기 때문에 비울 수 있는 겁니다. 이렇게 날씨 좋은 날 동네는 다 놀러 가시거든요. 그래서 저번 주도, 어제지만 저번 주도 토요일보다 저희가 이제 가을이 오고 토요일보다 일요일 매출이 더 높아요. 그리고 토일보다 금요일 매출이 높은데 이제 동네 분들은 휴무라고 하면은 그 전날 다 오시거든요. 그런 거. 그래서 미리 월요일에 바꿔놓으려고요. 좀 많이 아시라고. 그래서 11월 1일, 2일 한 번만 이렇게 휴무로 돌리고, 이제 일요일이 2시까지로, 제가 3시부터 강의라서 그 전에 이제 가야 돼요. 도착을 해야 되니까 2시까지만. 이거 느리지? 저장이 바꿔놓고, 카톡 채널, 제가 카톡 채널 갑자기 또 앱을 깔았어요. 카카오톡 관리자 채널. 근데 알림이 오다 안 오다 오다 안 오다 해가지고, 그래서 오자마자 이제 로그인을 해놓습니다. 원래 귀찮아서 안 하셨는데, 자, 강아지 하이틴 사진이 오랜만에 들어왔기 때문에 거의 2달 만에 들어온 것 같은데? 하이틴을 많이 안 올리긴 했어요. 또 계속 노출이 많이 되어야 아시거든요. 예약도 들어오고. 근데 많이 안 올리긴 했어, 그동안. 아, 오늘 이것도 인화 해놔야 된다. 2028. 오늘 날짜를 만들어 놓고, 이거 11월 10날 예약인데, 뭐 미리 작업해 놓을 게 있어서 강아지 사진을 먼저 봤습니다. 이거 하고 아침밥 먹어야 돼요. 아침밥이라기엔 지금 9시 59분이라 점심 약을 먹어야 돼서, 그 약을 먹으니까 지금 좀 손이 피가 통하는 느낌이 들고 이제 감각이 여기가 이제 여기처럼 감각이 돌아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 원래 1시에 MRI인데 MRI는 취소를 해보고 약이 3주치라 약 먹고 좀 지켜보려고요. 그리고 어제 액자 괜찮았는지 멀쩡한지 다시 한번 확인하고 액자 주문까지 하고 가겠습니다. 어제 퇴근이 좀 늦어져서 아무리 늦어도 아무리 늦어도 2시까지 와달라고 부탁을 드렸지만 이게 또 어머님 아버님들이라 준비 시간이나 뭐 깜빡깜빡 하시고 챙겨오시는 시간 그런 게 있으시니까 시간이 조금 걸려서 오셔서 옷도 갈아입으셔야 되고 하시니까 좀 늦게 끝났어요. 빠르게 한다고 따님께서 그래도 수정을 좀 아시는 분이어서 빠르게 빠르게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좀 그래도 빠르게 3시 반 정도에 끝났습니다. 따님은 저희가 3시까지 영업하는 된 거를 알고 계신 상태였어요. 액자도 3개 해주셨고, 저 그때 만둣국 먹으러 오라고 하셨던 사장님께서 군만두 하셨다고 군만두 먹으러 오라 그래서 군만두 먹으러 갑니다. 가는 길에 그래도 뭐 좀 주전부리 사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아이스크림 사가려고 아이스크림 사갈까 했더니 비비빅 3개 사달라고 하셔서 3분 계시거든요. 그래서 아이스크림 사서 갑니다. 편집하다 말고 갑니다. 이거는 열어놓고 축축축축. 아이스크림 편의점. <coughs> 난 뭐 먹지? 일단 비비빅 이건 여기 있고, 저는 요맘때. 근데 혼자 콘 먹기가 좀 그렇긴 한데 저는 옥수수. 예전에 저의 최애 옥수수 익어가는. 어? 터진 줄 알았네. 비비빅. 이렇게 사갑니다. 안녕하세요.
아이스크림 안 먹는다고 하면 또 서운할까봐 먹는다고 했어.
출근! 화요일 출근 완료! 출근!
여전히. 아, 저거 이거는 사놓고 못 입었네. 연청 입으려고 샀는데 저기 계속 걸어놓기만 했네. 출근했습니다. 여기 핸드폰 충전하는 거 고장나서 뗐더니 엄청 깔끔해 보여요. 훨씬 더. 어제는 5시 51분 이후로 손님이 오지 않으셨습니다. 네, 이 동네가 원래 그렇습니다. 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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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쏙. 내일 테스트 보러, 제가 그랬죠? 돈 안 드는 선에서 계속 우리 뭘 하고 있다고 알려야 된다고. 테스트 보러 와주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뭐 세팅을 한번 해봐야 되는데 생각은 해놨어요. 네, 해보질 않았고. 이걸 미리 펴놨어야 되는데 다림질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몰라. 아, 다림질 각이다. 다림질 각이야. 다림질을 바나나 낫발.
어, 괜찮은데?
근데 이 뒤에가 되게 예쁘게 왔어. 그지?
어. 야, 떡을 저기다 박스에다가.
오늘도 출근 완료. 출근 완료고요. 오늘 10시부터 사진 찾으러 오시고 찍으러 오신다는 분 계셔서 요즘 출근 꼭 에스파.
그리고 11시에 샘플을 초대를 했어요. 제가 <clears throat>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? 돈이 많이 들지 않는 선에서 이제 다양하게 좀 괜찮게 귀엽게 샘플을 내서 계속 계속 운영을 하고 있다는 걸 계속 눈도장을 찍어야 경기가 풀렸을 때 찾아오실 수 있도록. 오늘은 그 첫 번째 테스트를 해주는 친구로 짜장이가 옵니다. 네. 아침부터 강아지 친구가 오니까 아침부터 강아지 친구들이 왔을 때 장사가 좀 잘 되거든요. 정신없이 바쁜 상태로 지금 2시 40분이 되었고, 이게 최하정님의 그 핫템이라고 해야 되나? 인기템이라는데 구하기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이제 짜장이네에서 주셨습니다. 선물로. 엄청 맛있다는 쿠키도 받았습니다. 그리고 이거 안 집어넣네. 그리고 사진 강의 받는 분께서 뭐가 이제 카메라를 오랜만에 꺼내 보셨는데, 제가 과제를 내드렸거든요. 오랜만에 꺼내 보셨는데 케이스 나사가 안 빠진다고 하셔가지고 그 나사 드라이버가 없으시대요. 그래서 제가 일단은 저희가 갖고 있는 1cm짜리를 가져가 보려고 합니다. 무거우니까 이렇게 그냥 접착만 해서 가져가려고요. 이제 오늘 짜장이 찍은 거를 select을 해서 인화 손님들 거 다 인화를 해가지고 짜장이 거 먼저 수정 다 하고 해보고, 그리고 그 강의가 이제 4일 남았어요. 31일 1월 2일, 3일 날 하기 때문에 그거를 또 봐야 됩니다. 과제를 봐야 됩니다. 일단 짜장이 사진부터 select하겠습니다. 귀여워. 아, 귀여워. 강아지는 왜 이렇게 어떻게 찍어도 귀여울까? 아, 귀여워. 굴욕이 없어. 어떤 각도건 굴욕이 없어. 총무님 오신 김에 저 문자 그 카톡 날아왔거든요. 그 전기세 뭐지? 뭐 최대 20만 원 지원해주는 거. 그래서 그거 서류 상가 사장님들 하셨는지 여쭤보고 하셨다고 하셔가지고 그럼 그 서류 주신다고 하셔서 좀 부탁드렸습니다. 전기세 20만 원 받아봐야죠. 아, 이런 거 신청 정말 귀찮아하는데 지금 뭐 10,000원, 17,000원 이렇게 벌자고 노력하는데 20만 원은 엄청 큰 돈이잖아요. 오늘도 오늘의 한 명이 내일의 두 명을 만든다.
자, 드디어 신청 완료했습니다. 이게 뭐가 어렵다고 그렇게 제가 미뤘는지. 환급되면 좋겠어요. 이번 주에 유난히 많이 나가네요. 장수 사진이. 뭔가 자영업자로서는 좋은 일이지만 매출적으로 봤을 때 그냥 조금 언젠간 저도 이거를 만들 날이 올 거기 때문에 저 말고 이제 저희 부모님 거를 만들 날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조금 씁쓸하긴 합니다. 뭐 전화가 오다 말지? 오늘 아침 첫 게시는 요걸로 하게 되었습니다. 에이.